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그 계묘년 오월 신생, 신생들이 그 지금 삼재잖아.
음.
그리고 청화가 신자진 삼재가 왔을 때 제일 삼재를 극하게 넘길 띠가 신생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원숭이 띠분들. 네.
어, 원숭이 띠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원숭이 띠에게 정말 숨쉴 한 달이 될 수밖에 없을 거야. 오월 달은.
아, 괜- 괜찮나요?
어, 괜찮, 괜찮죠?
네네네.
근데 그냥 묵묵히 내 가, 나무를 탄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데 내 앞에 사과가 이만한 게 또 떨어져. 나는 생각지를 안 했어.
음,
내가 뭐, 내 코앞에 먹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지를 안 하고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그 앞에 열매가 커다란 게 하나가 딱 놓였어. 근데 그 주위에는 열매가 없어.
음,
단 하나의 열매야. 놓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굶어 죽죠? 네, 네네네.
어, 또, 또 힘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또 힘들어요. 얼마나 헤매야 또 그 먹잇감을 찾을 수 있을지 몰라, 신생들은. 그렇다는 건 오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올 것이라는 거예요.
음,
그 기회를 놓치면 여러분들은 또 배고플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 이 오월달 기운을 놓치지 말아라. 청화가요, 디테일한 어떤 공수를 드릴 수가 없는 게 전체 띠를 아우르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전체 원숭이 띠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전체 원숭이 띠들도 성이 또 각자 틀릴 거야. 사주가 각자 틀릴 거야. 놓여져 있는 상황이 각자 틀릴 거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무엇이라고 말을 해드릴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음,
디테일하게. 그러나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오월달은 기회의 달이 분명하다. 이렇게 청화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요. 어, 무엇인가 새로운 변화를 겪은 신생이라고 할지라도 도둠으로 갈 수밖에 없는 한 달이 될 것이고, 내가 이때까지 내리막을 꽂혔던 어떤 분들이라 하더라도 딱 그거 있잖아. 목말라 딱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물 한 대야를 받았어. 한 모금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대요.
한 대야를 받았어.
어, 네네네.
그렇다는 건 먹잇감이 제법 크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때까지 목마른 이것의 해갈을 충분히 하고 그것을 싸고 앞으로 목, 목마를 어떤 걸 준비를 하고 갈 어떤 것들이 있다.
네네네. 음,
그러니 오월달이 신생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달이냐. 그러면 청화가 항상 그런 말을 하잖아요. 인생의 성공자와 실패자는 기회가 와도 온지를 모르고 놓치는 사람들이라고. 그런 부분이 뭐 어떤 게 기회인지 잘 모르겠다. 문복 가려야죠.
음, 네.
상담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모든 원숭이띠가 그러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나 어쨌든 어떤 건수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문복을 가리시고 오월 말에는 부처님 석가탄신일이 있으니까 그 부분 연등맞이 관등맞이에도 여러분 좀 촉을 세우시기를 청화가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